사건이 일어난 곳이 이 모닝사이드 파크였는데 제가 정확한 위치는 모르겠어요. 근데 그 뉴스에 나왔던 그 사진을 보니까, 안녕하세요, 데싸노트입니다. 목 상태가 완전히 호전되진 않았는데 일단 이렇게 다시 영상을 찍어보고 있습니다. 제가 지금까지 영상 만들면서 미국에 대한 장점들을 은근히 많이 어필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작정하고 제가 미국 생활하면서 느꼈던 단점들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당연히 100% 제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사람마다 다를 수 있다는 점 꼭 헤아려 주시고, 제가 이 영상을 찍으려고 단점들을 엄청 열거를 해놓고 그 중에 좀 상위권에 놓일 만한 것들을 추리느라 조금 시간을 할애를 했어요. 그 결과 딱 3개를 추렸는데, 어떤 것들은 여러분들이 예상할 수 있으실 것 같지만 또 어떤 것들은 좀 예상하지 못하는 것도 있을 것 같고, 또 마지막 부분에는 단점일 거라고 생각이 됐는데 생각보다 좀 괜찮았던 부분들도 몇 가지 언급을 하려고 합니다. 자, 가장 먼저 얘기하고 싶은 단점은 치안이에요. 이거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상을 하셨을 것 같은데, 저 또한 미국 가기 전에 가장 걱정했던 부분이고, 사실 이 부분 때문이라도 저는 그렇게 제가 미국에 계속 남아있을 거라는 생각은 안 들었었어요. 특히나 제가 이제 대학원 다닐 때 맨하튼 살 때는 대체로 사람이 많은 관광지다 보니까 안전한 것도 맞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신 나간 사람들도 꽤나 많이 있는 곳이 맨하튼이죠. 최근에도 그 아시안 가족들 이 지하철 내에서 폭행당한 그 영상을 봐도 주위에 사람들이 엄청 많은데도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게 또 맨하튼이에요. 그래서 무조건 사람이 많으니까 괜찮을 거다라고 안심하고 다니기도 좀 어려운 게 현실이죠. 사람 많은 곳도 그런데 좀 늦은 시간이라던가 사람이 별로 없는 골목을 가야 된다거나, 아니면 늦은 시간에 지하철을 탔는데 극한에 사람이 별로 없다거나 하면은 신경이 약간 예민해져요. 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남자니까 좀 그나마 덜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긴 한데, 서울에서는 아무리 늦은 시간에 밖을 막 걸어다닌다고 해도 진짜 막 되게 으슥하고 음침한 기운이 도는 그런 골목이 아닌 이상 그렇게까지 막 엄청 주의를 기울여 가면서 조심해 가면서 다니지는 않았었거든요. 그런데 맨하튼에 살 때는 제가 조금 오버하는 측면도 있을 것도 같아요. 근데 저는 대낮에도 뭔가 항상 그 신경이 제 주위를 경계를 하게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주위에서 갑자기 홈리스가 툭 튀어나올 수도 있고 누가 시비를 걸 수도 있고 하는 그런 요소들 때문에 항상 좀 긴장하는 그런 마음이 되게 저변에 깔려 있었고, 그것 때문에 밖에를 못 나간다거나 막 나가는 게 항상 걱정되거나 이러진 않아요. 그냥 다 정상적으로 생활을 하는데 그래도 뭔가 항상 조금 마음속으로 이렇게 사주경계를 하고 있는 좀 그런 느낌이라고 할 수 있죠.
개인적으로 뭐 위험한 상황에 처하거나 뭐 시비에 휘말렸던 적은 없었고, 저 학교 다닐 때 그 학교 바로 근처에서 큰 사건이 하나 좀 있어서 시끄러웠던 적은 있었습니다. 피해자가 사망한 사건이었는데 이 장소가 학교에서 그렇게 멀리 떨어진 곳도 아니었고요. 시간도 뭐 저녁 시간이긴 한데 그때가 그렇다고 해서 해가 완전히 져가지고 깜깜한 시간도 아니었어요. 당시에 이게 뉴스에도 좀 크게 막 보도되고 그래가지고 저도 이것 때문에 좀 충격을 받았던 게 기억이 나는데, 제가 지도를 띄워가지고 한번 이 사건이 어디서 발생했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네, 보시면 컬럼비아 대학교 여기 보이죠? 여기가 캠퍼스고, 이쪽까지 캠퍼스, 여기 위에 티처스 컬리지도 포함되고요. 이쪽에 로스쿨도 있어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바나드 대학이라고 이 여대가 하나 같이 붙어 있습니다. 그 당시 피해자가 이 여대 소속된 학생이었고, <clears throat> 사건이 일어난 곳이 이 모닝사이드 파크이었는데, 제가 정확한 위치는 모르겠어요. 근데 그 뉴스에 나왔던 그 사진을 보니까 계단이었었거든요. 아마 이쪽 계단쯤이 아니었던가 싶어요. 그러면 실제로 캠퍼스에서 진짜 완전히 한 블럭 떨어진 곳이거든요. 그리고 보시면 여기 로스쿨이 있어요. 저 로스쿨에 알바하러 방학 때 몇 번 왔다 갔다 했었는데 지금 굉장히 가까운 곳이죠. 이거 걸어가면 뭐 5분도 안 걸릴 그럴 거리인데, 이런 곳에서 어둡지도 않은 시간에 좀 그런 끔찍한 사건이 터졌다고 해가지고 저뿐만 아니라 많은 학생들이 좀 상당히 충격에 빠졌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 제가 졸업할 때쯤에 이제 COVID가 막 심해졌는데 그때쯤에서 사람들이 맨하튼을 많이 떠났거든요. 저도 그 중에 한 명이고, 그 뒤로는 맨하튼에서 가까운 뉴저지로 이사를 가서 살고 있는데, 여기는 그래도 아무래도 맨하튼보다는 조금 덜한 느낌이에요. 그런 경계할 필요도 좀 덜 느끼고 신경이 덜 쓰이는 좀 더 안락한 분위기라서 그런 부분은 훨씬 괜찮으나 어디까지나 제가 이전에 있었던 뉴욕시티에 비해서 괜찮다는 거지, 뭐 서울에 비하면 당연히 조금 더 그런 부분에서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습니다. 특히 올해 계속 미국의 그 총기 사고 뉴스들이 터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미국에 오실 걸 계획하시는 분들도 걱정을 하시는 것 같은데, 모르겠어요. 뉴저지는 일단 그 총기 보유율이 굉장히 낮은 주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더 그런 걸 좀 체감하기 어려운 걸 수도 있는데, 개인적으로 그런 총기 사고에 대해서 뭔가 막 불안해하면서 생활을 하지는 않아요. 그렇게까지 심각하게 여겨지진 않는데, 전반적으로 치안에 대한 그런 인식이 당연히 한국에 있을 때보다 많이 떨어진다. 뭐 흔히들 미국에서는 밤에 편히 못 돌아다닌다고 하는데 뭐 대체로 이거는 사실이고요. 뭐 저처럼 그 밤에 뭐 굳이 안 돌아다녀도 불편하지 않은 분들한테는 큰 영향이 없을 텐데, 진짜 나는 무조건 밤에 좀 쏘다녀야 된다 하시면 이 미국 생활이 엄청난 제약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.
자, 두 번째 단점은 물가를 얘기하고 싶어요. 이것도 예상하셨을 것 같은데, 근데 물가도 보면은 카테고리를 되게 여러 가지로 나눌 수 있고 어떤 항목에서는 한국보다 좀 더 괜찮은 부분도 있어요. 그냥 그 중에서 고민하고 고민해서 제가 직접적으로 체감할 때 가장 마음에 안 드는 부분들을 몇 가지 얘기를 하자면, 첫 번째는 식당에서 사 먹는 그 돈이 굉장히 아깝습니다. 저희 같은 경우는 집에서 밥을 되게 많이 해먹는 편이고 진짜 이것저것 계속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걸 좋아해서 이것도 집에서 과연 가능할까 하는 것들을 해보거든요. 그래서 외식을 그렇게 많이는 하지는 않아요, 그나마. 그래 다행인데, 만약에 요리를 못하거나 하는 걸 싫어해서 외식을 해야 되는 사람들한테는 이게 진짜 굉장히 큰 부담이 될 수 있을 것 같고, 저희는 집에서 이 음식을 되게 잘 해 먹기 때문에 뭔가 조금이라도 만족도가 떨어지면은 그 돈이 되게 아깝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런 면에서 외식에 대한 그런 비용이 아무래도 되게 큰 단점으로 다가오고, 거기에 플러스해서 요새는 팁이 정말 좀, 너무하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. 우선 이 팁에 대해서 제가 미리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, 팁을 안 주고 싶다거나 안 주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건 아니에요. 이 미국의 팁 문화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굳이 팁을 왜 줘야 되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, 이게 저도 몰랐는데 시스템이 좀 특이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 팁을 받는 그런 직종들, 서버 같은 웨이트리스 같은 사람들은 그 주에서 정한 최저 시급보다 더 낮은 돈을 받아요. 그 최저 시급보다 더 낮은 페이를 받고 그 나머지 부분은 팁으로 메꾼다는 게 이게 그냥 완전히 여기 시스템인 거예요. 그래서 만약에 팁을 안 주면 그 사람은 정말 최저시급도 못 받는 그런 대우를 받으면서 일을 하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이 서버들의 시급을 최저시급에 맞게 올려버리고 팁을 없애면 되지 않느냐. 업주들이 이 페이를 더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비용이 자연스럽게 음식값에 녹아들어서 그 음식값이 그만큼 상승을 할 거예요. 개인적으로 저는 차라리 그렇게 해서라도 팁이 없어지는 게 좀 더 깔끔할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. 아무래도 요즘 팁을 얼마 정도 내냐면은 이 COVID 전에는 그래도 15%에서 한 20% 사이의 구간이었거든요. 그래서 중간이 한 18% 정도였고, 점심 때 가볍게 먹을 때는 그냥 15%만 내도 무난한 정도였는데 COVID 때 되게 많이 올랐죠. 그래서 지금은 recommended 되는 레인지가 18%에서 22%예요. 그래서 20%가 중간에 딱 위치를 하고 있어서 안 그래도 음식값 자체도 올랐는데 팁도 퍼센티지가 올라가 버리니까 거기 더 많은 돈을 낼 수밖에 없죠. 그리고 원래는 to go 하거나 드라이브 스루 같은 데에서는 팁을 그냥 잘 안 냈는데 낼 사람은 낼 수 있어요. 자율적으로 됐었는데 요즘 점점 그런 장소에서도 팁에 대한 요구가 강요는 아니에요. 그냥 요구가 예전보다 좀 더 심해진 것 같다라는 게 지금 현지 분위기이고, 그런 부분에 있어서 지금 미국에 있는 사람들 사이에서도 조금 논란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물가가 비싸다는 걸 느끼는 또 다른 부분은 사람 손을 타는 모든 것들, 그러니까 인건비가 많이 엮여 있는 그런 부분들인데, 뭐 handyman 불러서 자잘하게 공사를 한다거나 뭐 잔디 깎는 거를 맡긴다거나 아니면 미용실 가거나 사람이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것들은 그냥 대체로 다 비싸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스스로 하면 은근히 큰 돈이 절약될 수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것들을 최대한 제가 스스로 하려고 하는 편이라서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엔간한 집 공사들도 직접 하고 있고, 미용실도 저는 이제는 거의 안 가고 혼자 머리를 다 하고 있어요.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영향을 좀 안 받는 편이긴 한데 여자분들은 아무래도 조금 더 여기에 대해 좀 제약이 많이 따를 거예요. 그러니까 미용실을 간다거나 뭐 피부과를 간다거나 네일샵 가는 것들, 뭐 한국에서는 보다 편하게 캐주얼하게 즐길 수 있었던 그런 서비스들이 여기서는 훨씬 더 좀 큰 맘 먹고 가야 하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 촌티, 좀 투박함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데, 그냥 생활 전반에 걸쳐서 미국에서 보이는 대다수의 것들은 한국에 있는 것들에 비해서 조금 촌스럽거나 투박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. 뭐 예를 들어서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한국 스타일의 옷을 찾는다면은 미국 브랜드에서는 그런 느낌을 찾기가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. 뭐 미국 브랜드나 유럽 브랜드의 옷을 원래 선호하신다면 상관이 없겠으나 뭐 한국 그 인터넷 쇼핑몰에서 많이 보이는 그런 스타일의 옷을 찾으신다면 미국에서 찾기가 어려울 거고, 뭐 예쁜 카페나 예쁜 식당들도 그렇게 찾기가 쉽지는 않아요. 뭐 서울 같은 경우에는 뭐 엄청 힙한 동네까지 안 가더라도 그냥 각각의 그냥 지역 그 동네별로 뭐 맛까지는 굳이 모르겠지만 적어도 뭐 인테리어 예쁜 곳, 뭐 플레이팅 되게 예쁘게 하는 곳, 그런 곳들은 좀 쉽게 상대적으로 쉽게 찾을 수 있는데, 미국에서는 그런 게 좀 쉽지 않습니다. 특히나 지금 제가 이제 뉴저지에 살면서 맨하튼을 아주 가끔씩 가는데 이 동네에서는 뭐 그렇게 흔히 보이진 않고, 뭐 맨하튼을 가면은 그나마 좀 그런 곳들을 볼 수 있어요. 아무래도 관광객들이 좀 많이 오는 곳이다 보니까 그런 곳들을 좀 더 쉽게 찾을 수 있으나 이제 그렇게 가면 가격도 또 확 올라가죠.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되게 이런 아기자기하고 예쁜 곳들에서 데이트하는 게 미국에서는 좀 훨씬 더 큰 부담감을 가지고 해야 되는 그런 이벤트가 되는 거예요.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일찌감치 포기를 하고 그닥 기대감도 없었던 사람이라서 타격이 없는 편인데, 와이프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에 대해 좀 아쉬움이 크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은 여성분이면 좀 더 민감할 수 있는 사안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사실 이거 외에도 몇 개 더 생각은 했었어요. 뭐 좀 전반적으로 이 시스템 자체가 느린 거, 사회 시스템이 느린 거나 한국처럼 이런 오락시설이 잘 되어 있지 않다는 점들, 뭐 이런 것들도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, 뭐 이거는 좀 다른 각도에서 보면은 또 괜찮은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굳이 언급하지 않을 거고, 이번에는 반대로 단점일 것 같았는데 뭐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았던 것들을 좀 얘기해 볼게요. 첫 번째는 배달 문화입니다. 아무래도 한국에서의 이 배달 시스템이 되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미국 오면 이런 것들을 못 누려서 되게 아쉽지 않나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. 지금은 미국도 배달이 상당히 잘 돼 있습니다. 문제는 그냥 돈이에요. 돈만 있으면 배달은 얼마든지 되게 편하게 누릴 수 있어요. 뭐 음식 시켜 먹는 그런 배달은 당연히 되고, 뭐 주류만 따로 배달을 시킬 수도 있고요. 그거 이외에도 이것저것 진짜 오만 가지를 다 픽업해서 배달을 해줘요. 뭐 베스트바이에서 전자제품 같은 것도 그 배달 서비스로 구매할 수 있고, 저 같은 경우는 공산품 사야 되는데 뭔가 좀 급히 갔다 올 시간이 없고 이럴 때는 홈디포에 있는 아이템들 이런 것들도 배달 신청을 해서 한 한두 시간 내에 받아서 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음식인데, 뭐 음식은 사실 제가 걱정했던 건 아니고 한국에서 미국으로 넘어오시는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부분이에요. 그래서 되게 많이 이것저것 바리바리 싸들고 오시는데, 일단 싸들고 오시는 거는 좋긴 좋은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똑같은 아이템이라도 한국 아이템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더 비싸기 때문에 한국에서 가져오는 게 조금이나마 경제적인 방법이긴 한데, 없을 것 같아서 챙겨올 필요는 없어요. 이게 보니까 있을 건 다 있더라고요. 아니, 있을 건 다 있는 게 아니라 아, 이런 것도 있네 싶을 정도로 한인마트 가면 굉장히 많은 식재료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미국 오실 때 뭐 이거는 없지 않을까 하는 걱정 때문에 이것저것 챙겨오실 필요는 없을 정도로 한인마트에 엄청나게 많은 것들이 잘 갖추어져 있다라는 것도 단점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았던 부분이고, 근데 이거는 좀 지역 한정적인 얘기긴 해요. 제가 있는 지역은 이 한인마트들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한인들이 조금 있는 지역 같은 경우는 한인마트들이 대체로 있고요. 그런 곳이라면 이런 거에 대한 문제가 없을 텐데, 만약에 한인도 없고 한인마트도 없고 심지어 뭐 아시안마트도 없다 그러면 이 필요한 식재료를 찾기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미국에서 제가 생각하는 단점들을 몇 가지 언급해 봤습니다. 그냥 어디까지나 100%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그냥 재미로 들어주셨으면 좋겠고, 다음에 또 생각나는 게 있으면 2탄으로 한번 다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조만간 또 시컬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